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다시 돌아온 찐이TV의 찐이고요. 자, 오늘 해볼 새로운 컨텐츠입니다. 바로 클래시 오브 클랜 컨텐츠인데요. 한번 첫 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클래시 오브 클랜을 많이 예전부터 하고 있었는데, 방송은 안 찍었죠? 클래시 로얄보다 먼저 찍었습니다, 이걸. 자, 일단은 오늘 공격을 받았는데요. 80%로 많이 뺏겼죠. 돈이 많이 있으니까 일단 자원부터 얻어줄게요. 뭐죠? 왜 아처 머리가 없죠? 자, 일단 골드 다 먹어주고, elixir 먹어주고, 그리고 dark elixir 안 먹어주나요? 아, 이미 먹었군요. 그리고 collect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국어로 다시 맞춰둘게요. 한국어, 아이고, 한국어로 맞춰주고요. 자, 일단 제가 오늘 클래시 오브 클랜에 대해서 일단 많이 영상을 플레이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원을 곧 얻어줄 텐데, 클전용 받아주고, 지금 제 자기는 아처타워 하고 있죠? 자, 그럼 한번 제가 아처퀸을 9레벨로 업그레이드 하려고 dark elixir를 모으고 있는데, 일단 반대쪽 마을에 가볼게요. 자, 한번 일단 공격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자, 딱딱. 아, 이거는 어떻게 가야 될지 제가 딱히 모르겠거든요. 아, 이거는 아처타가 이쪽이니까 미니언과 아처로 이게 좋을 것 같네요. 이 조합이. 이렇게 할게요. 일단 하나, 둘, 안 닿죠? 이쪽 셋, 넷, 다섯, 여기까지도 있네요. 일단 데미지를 최대한 많이 주는 게 노력이기 때문에 일단 뇌전탑 여기 있는 거 발견했고요. 이쪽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가능하죠? 길 정리 좀 해줄게요. 이것도 가능하죠? 자, 아처들.
아, 이거 아깝네요. 자, 일단 53%. 자, 과연 상대방 얼마나 됐을지. 자, 승리. 골드 엄청나게 가져가고 좋습니다. 시계 가속. 엄청난 가속을 하는데요. 연구도 가속할 수 있죠? 그러면 일단 아처 120 뽑아줄게요. 엄청 빠르죠? 미쳤죠 이거? 전부 다 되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이것도 건설할 게 있나요? 없죠? 일단 제가 대공폭탄이랑 집합수가 필요하니까 바로 갑니다. 5분 동안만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일단 이건 크러쉬도 있고 하니까 이 조합이 그래도 괜찮을 것 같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정도면 크러쉬 부술 수 있죠? 못 부수네요. 그리고 뒤쪽 받아들고 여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럼 은신 아처는 좀. 근데 이거는 빠르기 때문에 이 정도로 두면 될 것 같아요. 하나 정도는 더 붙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되죠? 나이스. 맞죠? 46% 망했는데요. 진짜 망했는데요. 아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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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처. 아처에게 희망을. 자, 그냥 이렇게 끝낼게요. 시계탑도 있으니까. 과연? 모르겠고요. 이것도 전부 다 빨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시계탑. 하나 더? 이 정도. 이렇게. 하나 더. 됐죠? 아, 91%. 이부아. 알겠습니다. 일단 한 번만 더. 한 두 판 정도 더 때려볼게요. 요거는 자이언트. 그거 같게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아요. 이부아. 너무 센데, 이거? 가능하거니, 아, 크러쉬 깡패. 이렇게 아처 잡아주고.
다른 건물 없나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자, 일단 이렇게 어떻게 얼마나 할 수 있는지 과연 이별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죠? 갑니다. 이별 갑니다. 이런 크래쉬 깡패 같으냐. 오케이. 미니언 하나 프리디. 딱, 딱. 한, 네, 세 방? 두 방? 세 방? 두 방? 한 방? 오케이. 여기서 바로 끝낼게요. 1분 남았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일단 가서 보여드렸으니까 시계탑 배틀머신은 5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얼렁 아직도 안 끝났나요? 자, 일단 시계탑 보여드렸으니까 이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일단 맛집을 찾았는데요. 다크엘릭서가 좀 한 최소한 3,000원, 제가 한 3,000원 모아야 되기 때문에 한 1,500 정도가 좋을 것 같죠? 잠시만요. 이거 다음은 라바 조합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시계탑 17, 16 안 끝났어요, 아직도. 아, 좋지가 않은데요, 이거. 이건 플레이어? 4,500 정도? 방문할게요, 일단. 와우. 이쪽으로 가보면, 와, 독수리 포탑이 다 있어. 과연 경기? 10초 남았죠. 이거는 또, 지금 가서 할 수 있는데, 아, 100% 정말 썩었는데요. 자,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1500 정도인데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1500대. 제가 한번 이 조합으로 공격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여기 골렘과, 아니, 그러면 자세한 설명은 맛집 찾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크엘릭서 한 1500만 있어도 성공적인 건데 많이 없네요. 와우, 여기 좋네요. 근데 문제는 완벽하게 설 수 있냐가 문제거든요. 여기 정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좀 더 많이 필요해. 아씨. 와, 너무 세다 여기. 와, 이 다크엘릭서? 다크엘릭서가 항상 안쪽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털기가 힘들죠. 한번 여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골렘 앞장 세워주고 법사로 길정리. 맞을 때쯤 이쪽으로 터트려주고 바바킹, 아처퀸 길정리 전부 닫으면 안쪽으로 페카까지. 자, 그리고 여기 분노 하나, 그리고 여기 이동과 라바 받아주고 회복 여기다 뿌려주고, 그리고 분노까지 뿌려줍니다. 이렇게 되면 완벽하죠? 와, 발키리 깡패 진짜. 어쩌다 이렇게 버프가 됐을까요? 아처퀸 일단 스펠도 남아있으니까. 발키리 제거해줘! 바바킹이 몸빵을 잘 못해주고 있는데, 발키리 영웅도 스킬 남았고요. 발키리 제거해줘! 진짜 깡패. 맞기 시작하면 바바킹 갑니다. 페카까지 살아남았죠. 아처킹 스킬?
마법? 라바팝 스킬 진짜 너무, 스킬이, 라바팝 너무 많아. 단점이라고는, 뭐, 그냥 이 정도로 끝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 첫 공격했고, 그럼 2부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